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어, 되게 잘 어울려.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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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is the season to be jolly.
어, 이건 귀엽.
I'm running your way, but you push me away. Your lifeline, losing, ooh, losing your mind. I'm here for you, babe. I've loved you the same this whole time, so tell me, mm, what's on your mind?
흥부 있냐?
And I'm not here to hear you say you're fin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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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애기 얼굴 쓰고 왜 개소리를 내?
<laughs> 이거밖에 없나?
뭐 이렇게 장난감처럼 생겼어?
그러니까 되게 조금 애기들용으로 나온 것 같았고.
이제 곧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이 다가와서 제대로 할로윈을 보낸 적이 없어요, 캐나다 와서. 그래서 이번에는 좀 호박을 사가지고 이렇게 조각내서 한번 할로윈을 즐겨, 즐겨보려고 해요. 조각칼을 판다고 그래서 지금 런던 드러그를 왔거든요. 이런 걸로 판다고? 이 큰, 큰 호박을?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어? 세일하긴 하네.
응.
이건 그냥 데코용이 봐. 이거 데코용인가 봐. 이거 불 들어오나 보다.
맞아. 우와, 되게 잘 어울린다.
뭔데 이게 뭐 이렇게 했어?
마녀 모자.
아니야?
어. 우와, 되게 <laughs> 진짜 잘 어울려.
어!
어때?
잘 어울리네.
호박에다가 이빨 끼듯이.
음.
어, 무섭겠다, 그치?
괴물 호박으로 만들어주는 거구나.
맞아, 맞아.
드라큘라. 어?
맞아, 맞아.
<laughs>
진짜 레알가. <laughs> 근데 이 여자분인가 남자분인가?
그것도 할로윈 분장인가?
<laughs> 솔직히 좀 촌스럽다, 그치?
<laughs>
와우.
I can't take the pain you hold insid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nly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다 썩었다고? 에이, 얘는 완전 썩었네.
음.
오, 방금 폭탄 맞았어.
음, 아, 오.
이게 뭐야, 완전 곰팡이 핀 거야, 뭐야? 어, 이거, 이건 먹는 호박 아니야?
그냥 이거는 장, 장식용. 어, 징그러워. 이거 뭐 이상해.
장식용이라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곰, 장식해 놓던데, 그냥.
귀엽다 이건.
응. 우와. 저건 이제 야외. 하우스. 우와. 이런 거 달아놓으면은.
You think you're too far, but I'm where you are. You know I said I ooh, won't leave your side. They left you bare, but I'm begging you, stare in my eyes for you. Yeah, I'd give my life.
<laughs> 어때? 핫도그의 하루. 아니면 이거.
어, 좋은데?
바베큐 그릴의 하루.
저기 잘 어울리는데? <laughs> 자기 딱이다.
멋있다. 그지? 이게 다 세트인가 봐. 이거랑 모자랑 이렇게 세트. 세트인데 십오 불밖에 안 해. 괜찮지? 어?
다 마녀야? 약간 막, 어, 이거는 그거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어때? 어, 이것도 귀엽다.
디즈니 princess.
어, 이런 거 좀 무서워서. 무서운 건 좀 못하겠어.
이건 뭐야? 가재야? 랍스터.
<laughs>
<laughs> 랍스터. 어, 이런 얼굴 분장도 해보고 싶긴 한데.
어, 뭐, 해보자, 해보자.
우와, 이거 진짜 리얼하다. 이렇게 리얼하게 나오나 진짜?
오늘 해보자.
자기 손재주면은 이렇게 가능할 것 같아.
아니야, 자기 손재주 좋잖아.
어찌...
좀비한테 물리는 분장이다, 이거.
오, 오, 이거 붙이는 거네 그냥.
오,
되게 어, 간단하겠는데? 생각보다?
맞아.
The road ahead, it twists and turns, and the sun it beats down and it burns.
홈세스 간판색이랑 똑같아.
But I keep, keep on pushing through.
아, 지금 화장실 갔다가 나왔는데 흥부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And every step quicker than the last.
지금 거의 한 바퀴 싹 돌았는데 안 보여.
My feet tread down
어디 간 거야?
This beaten path, and I keep, keep on pushing through. 'Cause I get up and I may fall right back down, but your love lifts me back to solid ground.
전화도 안 받네요. 찾았다, 찾았다. <laughs> 찾았다. <laughs> 한 바퀴 다 돌았어, 저쪽 이렇게.
진짜? 왜?
근데 왜 못 봤지?
나 저기 똥 쓰는 줄 알았어.
아, 내가 이쪽을 못 봤나 보다. 아, 화장실.
I got a feeling that this could be a little more than feelings. If I'm being honest, honestly, you got me where you want it. You got me playing every card, spending all my time trying to find out more about you. 'Cause I really want you in my space, picking up every call, I'm falling, all my money's on you.
아, 여기 콘 아직도 파네. 옥수수.
I never.
이 콘 맛 없는데. 아, 호박.
여기가 더 싼 거 같다. 해나
호박 한 이만한 거 사야지 이렇게 카, carving 하는 거 아니야?
너무 크다.
이거? 어, 이건 귀엽네. 그럼 뭐 이 정도 해도 되겠다.
왜냐면 슈퍼스토어 하나에, 어, 슈퍼스토어 하나에 이 점 몇 불이었던 것 같아.
이거 하나씩, 하나씩 해도 되겠다. 두 개 삼 불 괜찮네, 이거.
음.
그래, 하나씩 까자. 엄청 크다, 야.
너무 커. 손 다쳐, 손 다쳐.
여기 가시가 있다고?
어. 아파, 아파.
가시가 있다고?
아파, 아파. 어. 까셔, 까셔.
월마트에 가습기를 보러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어, 캐타에 왔어요.
캐네디언 타이어.
여기는 캐타, 캐타.
됐어.
<laughs> 캐타가 뭔, 뭔가 했는데 흥부인이 캐타라고 부르더라고요. 캐네디언 타이어를 줄여서.
우리 집에도 이런 것 좀 해주세요. 신서방님.
우리 산 거 있었는데. 크리스마스는 이 거리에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게 말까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근데 너무 비싸다. 구십구.
이, 이게 백 불이라고?
자기 숫자 사 좋아하잖아.
응.
사 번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내 최애 숫자 사 번. 우와.
띠리리.
어?
여기다가 비타민 C. <laughs> 여기다가는 오메가삼.
오메가삼. 아니다, 오메가삼는 삼 번에 넣어야지.
아 그래, 쓰리니까.
어.
메리 크리스마스.
오호호호호.
나야나, 나야나.
뭐가 너야?
자기의 선물. 날 사세요.
얼마면 되는데?
삼천구백 원.
<laughs> 똑같아, 똑같아.
어, 어떡해. 부끄러워. 부끄러워.
저기 뭐 숨는 게.
얘는 뭐 없나? 얘는 소리가 안 나나 봐.
얘도 그런가? 얘 진짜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얘 머리도 이상한데? 어, 깜짝이야.
<laughs> 살아있는 거 같아.
얘네 다 숨어 숨어 막 들어가. <laughs> 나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laughs> 이거 봐.
<laughs>
또 숨으러 간다.
아, 빙빙 도나 봐.
또 숨으러 간다. 오, 신난다, 신난다. <laughs> 어, 어 나온다, 나, 야, 앞으로 나온다. 네? 오.
I'm still believing that you might be the one thing to believe in. If I'm losing focus.